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네, 여러분. 우리 다니티 정말 오랜만입니다. 제가 이렇게 브이라이브 켠 이유는 뭐 별거 없습니다.
다음 주쯤에 좀 재밌는 게 한 개가 나올 거예요. 제 기준으로는 정말 재밌었고 제 의견이 많이 담긴 엄청 재밌는 게 나올 예정입니다. 다음 주쯤에.
제가 여러분들하고 오랜만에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, 무슨 얘기를 할까요, 우리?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 하, 귀걸이가 오랜만에 해줘. 뭐 이게 좀 억울하지만 제가 그때 이제 공카에서 시험이 끝나가지고 좋다고 했잖아요. 근데 시험이 끝난 다음날부터 일이 엄청 많았어요, 또. <laughs> 그래가지고 뭔가 바쁜데 이게 정말 나중을 위한 그런 바쁨이다 보니까 하나도 뭔가 여러분들에게 안 알려진 것 같네요. 아쉽다. 아쉽네요. 벌크업 했냐고요? 아니요, 그냥 이 사진이 그렇게 나온 것 같은데? 살 잃었습니다. 네. 그냥 이게 약간 위에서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네, 벌크 안 합니다. 어깨 운동을 했는데 어깨가 좀 넓어졌나봐요. 넓어졌나? 그리고 아마 다음 주쯤에 좀 재밌는 게 한 개가 나올 거예요. 제 기준으로는 정말 재밌었고 제 의견이 많이 담긴 엄청 재밌는 게 나올 예정입니다. 다음 주쯤에. 뭐 엄청 큰 건 아니고요. 엄청 큰 건 아닌데, 그리고 뭐 이건 스포라기 또 하긴 좀 그렇지만 좀 뭐라 해야지, 내 화법에서 되게 그냥 거창하게 말하자면, 거창? <laughs> 아, 모르겠다. 해놓은 게 많아요, 여러분. 이번에 좀 뭐라 해야 될까, 그냥 음악적인 거 말고도 되게 준비를 하고 그런 것들이 많아요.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보실 때 되게 재밌는 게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시원한 여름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 또 뭐 내가 나가진 않겠지만 좀 재밌는 걸로 한 개 인사드릴게요. 안녕! 코 간지러. <laughs> 아, 이거 타이밍.